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가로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지어진 오늘의 집은 고강동 11층 2개 동에 100세대 규모로 지상 지하 주차장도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초중고도 걸어서 5분, 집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재래시장도 도보 5분, 서해선을 이용할 수 있는 원종역 도보 15분, 대형마트는 차로 5분이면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어서 안정된 생활 인프라와 안심 학군까지 마련되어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. 43제곱미터의 소형평수 투룸 구조로 나와 있고요. 구조가 잘 빠져서 소형평수지만 규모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분양가 문의와 대출 상담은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좋은 집 찾아드리는 집쇼핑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